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. 오늘 묵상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 말씀입니다. 그러므로 형제들아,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. 여기에서 배웠으니 라는 말이 나옵니다. 배웠으니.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배움이 있었다는 것이죠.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들은 신기한 체험들을 사모하기도 합니다. 영적 체험들이라고도 하고 또 은사들 받은 사람들도 있어서 은사들 받은 사람을 쫓아다니기도 합니다. 기도를 받기 원하기도 하고 그러한 것을 사모하기도 하고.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은사를 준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잘 믿고 그대로 더 잘 행하고 순종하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은사를 주십니다. 그 은사의 효과는 그 사람을 세워주기 위함인 것이죠. 그 사람을 하나님 말씀에 더 순종 잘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그 은사를 사모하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이미 기록되어진 것들, 그 말씀을 그대로 잘 배워서 행하는 것은 더 우선순위라고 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선순위로 세워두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은사의 그러한 경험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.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우고 그리고 그대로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바울 사도는 너희가 나에게 배운 것, 본 것이라기보다는 배운 것이라는 것을 잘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. 너희가 나에게 배운 것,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깨달은 것, 그러한 말씀들을 그대로 실천에 옮겨라, 순종할지니라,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. 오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? 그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.